성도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넘치시기를 소망합니다. 성도 서로 간의 건강을 위해 예배 전 온도체크와 실내 마스크 착용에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실업인의 기도회가 매주 2부 예배 후 3층 유아실에서 있습니다. 담임 목사님 만나 요약 설교집 13권이 출판되어 1층 로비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 권씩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화요, 목요 전도사역이 화요일, 목요일 오전 10시 30분에 있습니다. 전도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청년부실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이웃에게 무료로 나누기 원하시는 물품을 교회로 가져오시면 당근마켓 전도에 사용됩니다. 사무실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120문도 중보기도가 매주 월요일 오전 11시 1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골방 중보기도가 매주 주일 오전 9시에 청년부실에서 있습니다. 구역 예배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인도자와 구역장들은 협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주 수요 예배 후 인도자 공부가 있습니다. 선교를 위한 꿀 판매를 다시 시작합니다. 꿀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선교부나 사무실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교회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